머리 아프다 사주가 나가볼 때는 자칫 잘못하면은 가부 생가부 팔자고 내 눈깔이 내 찌르고 막 까불지 마라. 둘 다 똑같아고만. 그 나머리 끄밥이. 구독은 공짜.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음, 산신무당TV 하고 날도 덥고 음, 이제는 다 바람 타고 이제 에어컨 달고 구름 타고 또 점치러 가자. 음, 할비캉 나물신봉챙이요. 허허. 어, 아이고 예.
네, 선생님, 오늘은 한 분의 사주를 가지고 왔습니다.
네. 네.
이분의 사주를 보시고 좀 낱낱이 선생님 보이시는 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네, 사주를 일단 먼저 불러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음.
천구백육십일 년
어, 아이고 육십일 년
삼월 삼십일일 여자분의 사주입니다.
신축생 육십 너희 소띠네. 어휴, 아이고 나무일신봉쟁이라. 아이고 여방하다. 그러고 니 그 성깔 좀 죽이라. 성깔 죽이고. 근데 이 여자도 소띠는 어휴, 사주에는 흐름의 기운에는 모든 게 있다면 자칫 잘못하면 다 날아간다. 분산된다. 집결되는 것보다는 자칫 잘못하면 인간의 돈도 깨지고 음, 사람도 깨지고. 그러고 올해는 이 사람 사주에는 기운이 너무 완강하고 강하다 보니까 잘못하면은 오히려 내가 어, 가정사회나 인간사회 모든 것도 충이 들어와서 깨진댔지만은 아이고 네 성격 때문에 대단한다. 이 뭐이고 니는 사주에는 가부 생가부 팔자다. 에이? 성격을 좀 죽이라. 그러고 돈도 나가 볼 때는 돈으로 연륜이 됐나, 어 인간으로 사람으로 무엇이 연륜이 됐는지 뭐 파탄난다. 쪼가리 난다. 음. 이 사람 사주에는 남편 덕도 없다. 복도 없어요. 그러고 암만 해도 둘러보니 오 허이 나물신봉저 허이 헤이. 아이고 머리 와 이리 아프는 니는 머리 아프다 사주가 나가볼 때는 자칫 잘못하면은 위 이 사람도 사주에는 위에도 사람 없고 밑에도 위아래도 사람이 없, 없다. 지가 최고다. 어? 잘난 맛으로 살고. 아이고 야야 니는 어른들도 공경 좀 하고 어? 그리고 사람들 이래 보면은 가찮단다. 이 사람의 <laughs> 소띠는 이 성격 지밖에 모리노. 욕심도 많고 지 할 짓은 다 하래 고마. 응. 아이고 무시라. 이 니도 조만간에 보이 집구석이고 가정이고 나발이고 없다. 니는 없다.
선생님 보시기에는 좀 가정이 순탄치 않아 보이십니까?
응? 어휴, 이 사람 소띠 사주는 가부 생가부 팔자고 내 눈깔이 내 찌르고 나가 볼 때 지무덤 지판다. 사주의 기운애가 안 좋게 들어왔어요. 이 사람은 안 좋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가정이 있다 해도 남편이 있다 해도 서방이 있다 해도 일부 종사 사치 자칫하면 힘들다. 응? 힘들고 이 사람 소띠의 사주에는 운명에는요, 사람이 바깥에도 지 여자 남자 있다. 이 사람도 어? 여자 남자 있다. 그리고 나가 볼 때는 지 할 짓은 다 한다. 그러고 이 사람은 구속받는 걸 싫어한다. 아이고야, 니도 망조가 더럽다. 나가봐도 암만 봐도 허 기운에는 어둡다. 응, 모든 게 땅이 갈라진다. 사주가 희한하다. 팔자, 어?
일반적으로 보통 선생님들께서 말씀하시는 조금 사주가 세다 그렇게 보이는 겁니까?
이 사람은 사주의 집안의 흐름에도 이래 보면은 남자로 차라리 태어나 버렸으면은 한 자리 했다 끝내준다. 그런데 여자다 보니까 참말로 이 인간에도 치고 돈에도 치고 지 몸수도 치고 가정에도 나가볼 때는 집안에도 족보가 어지럽다, 시끄럽다. 이 소띠야가 육십 너희가 그렇게 들어와요. <laughs> 아이고 암만 캐도 <laughs> 어, 잘못하면은 아이고 니는 집토끼 산토끼 다 잃는다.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 소리 나오고 모르겠다. 팔자 타령 신세 타령도 하겠다. 응? 그리고 잘못하면 간제 법적으로 연륜될란지 머리는 하도 비상하고 똑똑하고만은 설모 아무데도 설모가 없다. 나가 볼 때는 그렇네. 조상이 아마 이 집안에도 조상이 무슨 문제가 조상바람이 뭔가가 흐름들이 맥이 좋지가 않아요. 그 시집을 갔는지 뭐 안 갔는지 모르겠지만도 시집을 가도 니는 못 산다. 가정 없다. 힘들다. 남자 사백 년 해로는 안 들어옵니다. 안 들어와요.
그래도 지금 이제 한창 중년입니다.
어.
이제 좀 말년까지 좀 어떻게 보이십니까, 이분은?
아이고 나가 볼 때도 이 사람도 아까도 말했지만은 돈이 귀한 줄도 모르고 근데 뭐 할 짓은 다 한다 카이 나가 볼 때는 섬섬이도 없고 인간이 대대했다. 이 멋이 보이까네. 아이고 마 모르겠다. 귀한 것도 모르고 흐름에도 이래 보니까네 일단은 사주에는 가면 갈수록 사주가 니 와 그래 그 사주팔자가 독하노. 응? 악하게 살지 마라. 성질도 한 가닥 한해 더럽네. 보니까 남자들 멱살도 작겠다. 이 보이 이 나가볼 땐 순탄치는 않게 들어와요.
예, 뭐 이 정도까지 그러면 이 정도까지 나왔으니까 선생님께 일단 오늘 이분이 누군지부터 먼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사악하다. 음. 기분이 기운이 안 좋다. 음. 음, 음.
천구백육십일 년 삼월 삼십일일 여자분의 사주로 아트센터 나비관장입니다.
응?
자,
그 얼마 전에 선생님께서 영상 한번 찍으셨을 겁니다. 에스케이 최태원 회장에 대해서 한번 찍었습니다.
아, 최태원?
최태원 회장의 배우자입니다.
아,
노소영 씨입니다.
노소, 고소영이 아니고 노소영?
노소, 노소영 씨입니다.
노소영이 누구 모른다. 음. 고소영은 들어봤다, 배우. 음.
노, 노태우 대통령의 딸입니다.
아, 노태우?
네.
어머야, 어쩌고 내 잡으러 오는 거 아이가?
그리고 지금 현재는 이제 에스케이 최태원 회장이 좀 외도를 하고 뭐 동거인이 있다고 그때 말씀하셨죠.
응? 음. 아, 아, 예.
일단은 그러한 상태에서 지금 이혼 소송이 진행 중인데, 이혼 소송이 진행 중에 지금 세 기의 이혼 소송이 진행 중입니다.
음. 음. 아이고, 무시라. 응.
위자료나 그리고 재산 분할에 대해서 지금 막 엄청난 금액이 지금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재판이죠.
아우. 오, 근데, 근데, 니 아까 뭐라 했노?
뭐 거기서 이제 뭐
너, 너, 뭐, 노현정이가 고, 노, 노소영?
노소영입니다.
노소영, 니도 남자 있네. 니도 남자 있고, 지줌 지줌 지랄하고 자빠졌구만도. 뭐라 했었노? 남편은 남편대로 지랄 빼이고, 여자는 여자대로 지랄짓 다 있고, 남자 지줌 지줌 각자 뭐 색조 다 갖고 자빠지 놀고 자빠졌네. 막 까불지 마라. 둘 다 똑같아구만. 그 나머리 그 밥이. 뭐 누자 잘못이 있노? 둘 다 똑같구만. 말할 거 없다. 아이고, 간센보살 나가볼 땐 그래요. 응. 기가 차구만 또. 응. 자식들이 조금 두렵다. 왜든지 조상 공줄 공을 잘 닦으세요. 잘 닦으시고 와 그랬는지 원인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음, 남편이 와 외도를 하고, 응. 지는 지도 역시나 나가볼 때는, 응. 지금 언론에나 보도가 안 됐을 뿐이지 이 남자 있다, 여자도 남자 있고, 음, 남자는 여자가 있어가 들키고 여자는 안 들키다. 그거 차이점이다. 오케이, 요까이. 오늘도요 좋은 하루 되시고요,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